안녕하세요. 부동산지니의 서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대구 수성구 지산동입니다. 제 앞으로 보이는 역이 삼 호선 범물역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기 대로변에서 일 분 채 안 걸리는 위치에 삼면 개방된 통상가 매물인데요. 동아백화점 수성점 옆 지범 먹자 골목에 편의점 입점된 오 층 건물입니다. 위치 먼저 살펴보면 해당 매물은 삼 호선 범물역이 있는 지범로 두 번째 블록에 위치해 있고요. 왕복 육 차선 대로변에서 일 분 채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 지산동과 범물동 일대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빽빽하게 들어선 고밀도 주거지역인데요. 아파트 세대수만 만 육천 세대가 넘어서 상가 운영하시기에 최적화된 입지 조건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삼 호선 지상철 개통으로 수성못역과 다이렉트 연결이 가능해졌는데요. 그 덕에 유동인구 유입이 더 활발해진 지역입니다. 남녀노소 가리지 않는 풍부한 상주 수요에 외부 인구 유입까지 보태져서 대구 안에서도 소비 상권 탄탄한 평가받고 있는 지범 먹자 골목입니다. 왕복 육 차선 대로변 양쪽으로 상가 건물들이 빼곡하게 들어서 있고요. 여기 지범로 자리가 여러 간선도로를 이어주는 길목 중에 하나라서 상주 인구뿐 아니고 통과 차량도 아주 많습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큰 길에서 오십 미터도 채 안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상업지역에 진입로 끝나자마자 보이는 코너 자리인데요. 앞쪽으로 보고 계신 바로 저 건물입니다. 이천삼 년 팔월 십사일 날 사용승인 났고요. 대지 면적 사십팔 점 구 평, 연면적 백팔십사 평이고 지상 오 층 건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상가블록 건 지점에 위치해 있어서 옆 건물 맞닿아 있는 한 개면 제외하고는 세 개면이 모두 노출되는 개방형 구조입니다. 노출 잘 되는 상가 건물은 안전자리 자체가 광고판이라서 상가 관리하시기에도 매우 유리한 조건이고요. 일 층에 편의점까지 들어와 있어서 가시성 좋고 건물 인지도 면에서도 탁월할 듯합니다. 전면도로 십 미터에 여기 아파트 단지와 뒷블록 상가로 이어지는 측면도로가 육 미터 폭이고요. 그리고 건물 뒤쪽으로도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모두 상가들 빽빽해서 거의 완성형 상권 입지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범 먹자골목 시작점이 되는 동아백화점까지 걸어서 이 분 거리인데요. 그냥 대충 쑥 둘러보셔도 사방으로 상가 번화한 지범 먹자 골목이네요. 건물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티센크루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 층에는 편의점, 이 층은 라이브 카페, 삼 층은 노래방, 사 층은 사무실, 오 층은 벨리댄스 임대 중입니다. 해당 매물 매매가 십팔억, 융자 팔억 삼천, 보증금 일억 사천오백, 인수가 팔억 이천오백, 월수입이 오백오십오만 원 나오는 매물이고요. 이자를 공제하면 순수익이 이백사십사만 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수익률 높은 편은 아니지만 배후수요 든든한 먹자 상권에 사람들 오가는 길목자리에 삼면 노출 통상가 매물입니다. 전체층 모두 임대 중이고 공실 나는 일도 거의 없다고 하시네요. 무엇보다 수성구 상업지역 먹자골목 메인 자리라 토지 가치만 보고 투자하셔도 실패 없는 확실한 상권 건물이라 추천드리고 싶네요.
매매 금액은 최대한 더 조율해 보겠습니다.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그럼 저는 더 알차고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